부지런한 곰의 네 가지 비결. 드디어 찾았어! 해, 나도 이걸 읽으면 부지런한 곰이 될 수 있겠지? 어디 보자.
남의 물건을 꾸준히 훔치면 부지런한 곰이 될 수 있다.
뭐야 이게? 이건 그냥 나쁜 짓이잖아. 근데 읽다 보니까 좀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침밥은 궤도포가 가져간다!
아니 포!
점심밥도 궤도포가 가져간다.
아니 포!
하하하하하하. 어? 여기가 어디지? 난 끝없이 더 훔쳐야 되는데 어디 훔칠 거 없나? 어? 뭐야? 누비니니 피자니니를 구매하라고? 뭐 하러 구매하지? 훔치면 되는데. 그래도 한번 구매하라니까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지. 얼마야? 아 뭐야? 25달러나 하잖아. 뭐야? 1초에 1원씩밖에 안 생기잖아. 이래선 그 책이 말한 황금 곰동상을 세울 수 없어. 안 되겠어. 어디 훔칠 곳 없나? 좀 알겠구만. 이곳은 가운데서 흘러가는 브레인 롯을 구매해서 돈을 더 모으는 그런 곳이야. 그리고 서로 남의 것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문을 잠궈놓고 저렇게 빨간색 레이저로 말이야. 딱 봐도 비싸 보이는 게 잔뜩 있군. 이 중에 하나만 가지고.
어딜 놈 봐!
역시 경비가 철통 같구만. 다른 녀석을 노려야겠어. 근데 다들 문을 잠궈놨네. 오, 릴릴릴라릴라다. 시간이 지나면 레이저가 꺼지는 걸로 아는데 어디 꺼진 데 없나? 뭐야 이 녀석 1초씩 벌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벌어놨잖아. 그래도 훔치는 게 더 좋을 거야. 어디 레이저가 꺼진 데가. 오, 저기 꺼졌다. 딱 봐도 비싸 보이는. 오, 이 녀석도 훔쳐가잖아. 동료였어. 자, 난 이걸 훔쳐가도록 하지.
야, 내 거에 손대지 마!
좋았어. 도망가야겠다.
어딜 가려고 이 도둑 녀석! 넌 여기 있어?
뭐야? 잠깐만. 잡혔어. 어떡해. 집주인 어디 갔어? 아, 열어주고 가셔야지. 아, 아니야. 지금 이 뒤에 숨어 있는 거야. 그리고 보안 레이저가 해제되면 몰래 들고 나가는 거지. 집주인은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를 거야. 이거 봐. 전혀 모르고 있어. 돈만 수집하고 있지. 후후후. 아, 두 번째 방법을 보여주지. 아, 들어왔다. 좋아. 후후후. 이 녀석. 지금 여기에 내가 있다는 건 꿈에도 모르겠지. 잠금이 몇 초 남지 않은 방금 접속한 유저. 아마 바로 훔치러 가거나 사러 가겠지? 그때 바로 가져가는 거야. 접속할 때부터 잠겨 있었으니까 안에 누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할 거라고. 오, 갔어 갔어. 좋아. 잠금 해제 4초, 3초, 2초, 1초. 브르발로니 롤리롤리, 넌 내 거야. 아, 침착해. 그렇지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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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헤헤헤헤 헤헤헤. 훔쳤다. 또 훔쳤어. 하하하하하. 아, 근데 내가 왜 이렇게 훔치고 있지? 잘 모르겠네. 오, 뒤에서 주인이 따라오잖아. 좋았어. 잠궈. 후, 브르발로니 롤리롤리, 넌 내 거야. 누비니니 피자니니랑 다르게 뭐야, 돈을 엄청나게 빨리 벌어다 주잖아. 이 쓸모없는 녀석들 싹 다 팔아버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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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브르발로니가 모은 돈을. 오, 좋아 좋아. 아, 번역 오류가 좀 있군. 카피바라랑 코코넛이랑 섞어놓은 브르발로니 룰리롤리. 보면 볼수록 정드는구만. 자, 한 번만 더 잠그고 가보자.
오, 이건 브르발로니 롤릴롤리잖아.
뭐야, 이 녀석 언제 들어왔어? 저리 가.
절대 포기할 수 없어.
안 되겠네.
아, 한 번 더 훔칠 거야.
자, 안 되겠어.
아.
잠가놓고 못 나가니까 자, 그냥 나가자. 50초 안에만 다시 돌아오면 돼. 헤헤헤. 자,
누군가가 브르발로니 롤리롤리를 훔치고 있습니다.
훔쳐가고 있습니다. 상관없어. 어차피 못 나가니까 그 전에 다시 돌아오면 돼. 여기 열려있는 거나 가져와야지. 헤헤헤. 이 친구 기지가 여기구만. 난 너의 릴리리 라릴라를 훔쳐주겠어.
누군가 당신의 보안장치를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, 뭐야? 누가 내 기지를 깼대. 무슨 소리야? 아, 잠깐만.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? 야, 설마? 잠깐만. 이거 다시 내려놔. 아, 내려놔. 아, 내려놓고 방망이 휘둘러야 돼. 아, 이거 내려놓을 수가 없어. 맙소사. 아, 설마 오고 있는 거 아니지? 아, 안 돼! 내 브르발로니 롤리롤리! 안 돼! 내가 얼마나 아껴서 키우진 않았고 훔쳤는데 브르발로니 롤리롤리. 잠깐만, 난 못 나가잖아. 문은 언제 열리는 거야? 도망쳐! 복수해주겠어. 복수할 거야. 몰래 훔쳐내고 말겠어. 꼭, 꼭 훔칠 거야. 근데 내가 왜 이렇게 훔치려고 하는지 모르겠네. 아무튼 뒤에 몰래 숨어 있어야겠어. 자, 지금이야. 자, 좋았어. 헤헤, 저 녀석 내가 여기서 보고 있는 건 꿈에도 모르겠지?
뭐야?
아나? 끄! <laughs> 우리 브르발로니 룰리롤리 잘 있죠?
한번 들어와서 인사나 하라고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또 갇혔군.
룰리롤리야. 저리 가. 룰리롤리야, 잘 있었어. 밥은 잘 먹고 있는 거지. 내가 금방 꺼내고.
금방 꺼내줄 게가 아니고 금방 훔쳐갈 게겠지. 하! 차!
절대 포기 안 해. 계속 여기에 있을 거야.
그렇다면 내가 나가주지.
그렇다면 예? 어디 갔어? 아, 뭐야, 새로운 사람이야. 아, 좋았어. 빨리. 딱 좋은 노란색이야. 오랑우탄이 아나나시니 나랑 똑같은 노란색. 아, 도둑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가지 않고 요 앞에 지키고 있잖아. 오, 몇 초 남았지? 뭐라고 하는데 나 음성 채팅이 안 돼 있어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. 오, 열렸어. 아, 잠깐만. 지금 가면 다른 애들한테 맞을 것 같아. 기다려보자. 무슨 소리지 이게? 오, 아, 뭐야. 아, 다시 잠겼어. 맙소사. 아, 이 친구들 다 갇혔어. 아, 안 하길 잘했다. 좋아. 저 친구들이 당하고 있을 때 나만 안 당하고 있어. 내가 여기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다고. 난 지금 한 마리의 곰돌구티니 보나나시니. 좋아, 좋아. 전혀 몰라. 내 앞에를 수집하면서도 몰라. 자, 오, 나간다. 좋아. 몇 초 남았어? 5초, 4초, 3초. 지금부터 눌러. 좋았어. 나가, 나가. 아, 뭐야, 여기 있었잖아. 안 돼. 잠깐만. 뒤로 가. 그 오랑우티니가 저절로 움직이는 걸로 보이지 않을까? 같은 노란색이니까. 잠깐만. 아, 앞에 막힌 것 같아. 뒤로 가. 아니야, 이쪽으로 온다. 안 돼. 따라온다. 내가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훔치고 있는 거야? 아, 너무 멀리 있는 곳을 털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 바로 옆집을 털면은 쏙 가지고 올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여기를 가볼까? 아, 뭐야, 이미 털리고 있잖아. <laughs> 자, 그럼 나도 요거를, 아, 집주인 왔다. 죄송. 아, 갇혔어. 맙소사. 아, 제가 사실 이웃 사람인데요. 제가 훔쳐가는 거 지켜주려고.
시끄러!
조금 흉폭하신 이웃이구만. 아, 간다. 난 어차피 못 나가니까. 그럼 게임에서 나간 척을 해주지. 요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거야. 어디 좋은 거 없나? 셰프 크라브라 카다브라밖에 없나? 아, 이거 다리가 다 보이네. 이웃님 원래 꽃게는 다리가 많은데요.
시끄러!
아, 아니 뭐야, 이 무지갯빛 리리리 라릴란 또 언제 훔쳐오셨대?
새로 잠궈 먹고 갈 테니까 얌전히 있어라.
오, 요 안에 쏙 못 들어가나? 리리리 라릴라 정도면 내 몸 다 숨길 수 있지 않을까? 이건 다리도 안 보일 거야. 엄청나게 두꺼우니까. 좋아 좋아, 안 보여. 오, 왔어 왔어. 내가 있는지 몰라. 좋아. 14초. 5, 4, 3, 2. 지금 셰프 크라드 뭐더라? 크라브라 카다브라. 자자자자, 가자. 바로 옆집이야. <laughs> 바로 옆이라고. 헤헤헤. 훔쳤다 훔쳤어. 하하하하하. 나쁜 짓인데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지? 오, 뭐지? 자, 또 훔치러 가야 돼. 황금 금동상을 위해서 돈을 모아야 돼. 오, 뭐야? 마침 앞집이 열려있잖아. 오, 잠깐만, 저거는 설마 발레리나 카푸치나? 발레리나 카푸치나. 가자 가자. 하하하. 또 훔쳤다. 하하하하하. 자, 좋았어. 자자자자. 그렇지. 후. 부지런히 훔쳐서 부지런 곰이 되는 거야. 그리고 황금 뭐야? 이 친구 뭐지? 설마 <laughs> 발레리나 카푸치나 주인 아니겠지? 아, 맞는 거 없다. 난 황금 금동상을 위해서 빨리 더 많이 훔쳐야 된다고. 밖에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? 아, 이 친구 뻗었네. 친구 도와줄까? 잠깐만, 저기 열려있는 거 있어. 뭐야? 잠깐. 부르발로니 롤리 롤리 다시 만났구나. 가자, 우리 집으로 가자. 아, 이거 왜 안 돼?
너 뭐야? 야, 이건 내가 먼저 찜했어.
그렇지. 아, 잠깐만, 잠깐만, 빼. 자, 둘이 싸우고 있을 때 몰래 여기서 좋았어. 가자, 부르발로니 롤리 롤리. 아, 따가. 아, 친구도 당했어. 우리 동맹 맺을래? 꼭. 슬슬 문단속 다시 해야 돼. 자, 2초밖에 안 남았어. 아슬아슬했어. 아, 뭐야, 누구 들어왔잖아. 어차피 훔쳐가봤자 못 나가는데 뭐하러 들어오는 거야? 찌. 헤헤헤. 아, 잠깐만. 천재적 발사. 이 친구 여기다 가둬놓고 이 친구 집 잠금 지금 못하고 있을 테니까 이 친구 집 가서 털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마 열려있는 데가 이 친구 집이겠지? 자, 못 나가게 오, 호잇 때리고 잠금 한 번만 더 하고 그런 다음에 바로 이제 출발하는 거야. 열린 데 어디야? 저기다. 아, 헤헤, 이 친구 집 여기구만. 자, 그러면은 내가 요거를 쏙. 아, 뭐야, 잠깐만. 아, 다른 집이야. 잠깐만. 안돼, 안돼, 안돼. 나 잠그러 가야 되는데. 우리 집 잠그러 가야 되는데. 아, 몇 초 남았어? 잔뜩 남았어. 아, 우리 집 열렸어. 안 돼. 아, 안 돼. 다들 내 걸 훔쳐가고 있어. 모두들 내 걸 훔쳐가고 있어. 훔쳐온 물건은 다시 누가 훔쳐가는구나. 아, 잠깐만. 아, 발레리나 카푸치나 여기 원래 거기구나. 아, 맙소사. 열렸어. 아, 싸구려밖에 안 남았어. 아, 뭐야, 이 친구 왔어. 잠깐만. 그러면 잠깐만. 다도. 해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복수해주도록 하지. 거기에서 보고나 있으라고. 허허허허허. 내가 더 늦게 잠갔으니까 곧 열리겠지? 아, 뭐야? 어? 아, 이 친구 뭐야? 아, 설마 잠깐만. 설마 이거 리스폰하면 집으로 돌아가? 아, 근데 리스폰하면 깨꼬닥 해야 되잖아. 아, 뭐야? 난 왜 이렇게 훔치고 싶어 했던 거지? 어?
여기 이상하게 변해버린 곰돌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곰돌이에게 접촉하는 수상한 그림자 타키포 콤비의 오싹 코믹 미스터리 허징의 수상한 만물상점 4권 서점에서 만나요.